어, 팔 년 만에 이제 확 바뀌어버린 완전 다른 차 느낌. 깜빡이하고 기어 노브랑 싹 다 사라졌습니다. 네, 요걸로 컨트롤을 해요. 이야, 이게 어마어마해. 이게 탁탁탁 돌아가는 아주 작은. 네, 안녕하세요. 오 년차 테슬라의 경험과 꿀팁을 공유하는 똥손 둥이 아빠입니다. 네, 테린이 필수 구독 채널, 네, 채널 구독해 주시고 referral 추천 릴레이 지금 계속 되고 있으니까 저희 톡방에 입장하셔가지고 referral 할인 및 출고 선물도 챙기시고 좋은 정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제가 현재 타고 다니는 모델 쓰리 하이랜드 RWD 모델이고요. 유월 십삼일 날 출고했습니다. 지금 정확하게 딱 사 개월 탔어요. 현재 주행거리 만 킬로, 만 킬로를 넘었습니다. 만 칠백, 사 개월 동안 많이도 탔다 진짜. <laughs> 하이랜드 만 킬로 실주행 리뷰 종합적으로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를 잘 모르는 분들도 영상 보실 수 있으니까 간략하게 테슬라에 대한 장단점 짚고 그 다음에 하이랜드 장단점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오토파일럿, 네, 오토파일럿 운전 잘합니다. 네, 오, 오토파일럿 때문에 테슬라를 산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반자율 주행이기는 하지만 타사 대비 아직까지 탁월한 성능이죠. 물론 이제 십오 초 잔소리하고 뭐 요것도 얘기 시작하면은 <laughs> 끝이 없긴 한데 어찌됐든 현존 반자율 주행에서 오토파일럿만한 차량은 아직 없는 것 같아요. 저보다 운전 잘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막 저녁 때 가로등이 없어서 뭐 앞이 잘 안 보이거나 뭐 사람보다 더 잘 봐요. 네, 운전 굉장히 잘합니다. 운전의 피로도를 마법처럼 확 낮춰줘요. 오토파일럿 정말 너무 큰 장점이고요. 기존에 없던 인프라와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테슬라가 뭐 이제 신생 회사다 보니까 까이는 것도 많기는 한데 완성차 업체들이 못하는 서비스를 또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 기가프레스 찍어내기 방식으로 대량 생산하는 생산 라인이라든지 슈퍼차저라고 이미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 엄청난 충전 인프라를 옛날부터 이미 다 깔아놨습니다. 타 전기차 차량은 충전을 할 때 이제 뭐 충전 사업자가 아주 그냥 난립이 되어 있습니다. 네, 정부에서 지원 사업 해준다니까 어, 받으려고 엄청나게 많은 충전 사업자들이 있어. 그래서 충전 사업자만큼 충전 카드도 다양하고 충전 방법, 가격, 와, 너무 천차만별이에요. 그래서 이거 전기차 처음 타시는 분들은 네, 멘붕에 빠지는데 테슬라는 이런 거 애초에 인프라 구축부터 시작했어요. 타사 차량들은 일단 차를 팔자인데 테슬라는 인프라를 구축해놓고 같이 진행을 한 거지. 테슬라 차량을 타는 사람들의 충전 환경까지도 같이 구축을 해놓은 거죠. 네, 이거 진짜 어마어마한 것 같아. 그냥 뭐 충전 카드 뭐 확인하고 회원 가입 그딴 거 다 필요 없습니다. <laughs> 그냥 결제 카드가 등록이 돼 있어, 계정 자체에. 그래서 슈퍼차저 가가지고 그냥 그 버튼만 띡 누르면은 뚜껑 딱 열립니다. 꽂으면 끝이에요. 이런 인프라. 그리고 모바일 서비스라는 뭐 그 어디에도 없는 서비스가 있죠. 핸드폰 어플로 정비 신청을 해놓으면은 테슬라 테크니션 분이 모델 S를 타고 와요. 그 모델 S는 이제 정비 차량으로 개조가 돼 있어. 그래서 뒤에 해치백이 열리면은 막 공구함들이 막 서랍으로 쭉쭉쭉 나오는데 그거 타고 다니면서 차량 정비를 다 해줍니다. 테슬라 어플로 차량을 컨트롤하기 때문에 문만 열어주면은 테크니션 분이 알아서 싹 정비 다 해놓고 다 됐습니다 하고 전화 한 통 하고 이제 떠나는 거야. <laughs> 이 서비스는 어디든 다 갑니다. <laughs> 강원도 혹한에도 뭐 어디든 산골이든 모델 S 몰고 다 갑니다. 물론 이제 모바일은 이제 움직이는 간이 정비소이기 때문에 뭐 모든 게 다 되지는 않지만 내 집에서 그냥 편안하게 또는 직장에서 편안하게, 대단한 서비스 맞는 것 같아요. 차만 팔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런 이제 충전이나 유지 관리 이런 것까지도 테슬라 서비스를 구매를 한 거죠. 차량을 구매를 하면서. 네, 이런 점이 참 대단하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오티에이 서비스, 네, 스마트폰 업데이트처럼 이제 지속적으로 계속 업데이트 관리를 하는 거죠. 어, 저는 요 유아이 업데이트가, 어, 거의 한 지금 세 번째인가 기억이 나는데, 네, 계속 좋아지고 있어. 진화하고 있어. 그리고 심지어 없던 기능들도 들어가죠. 깜빡이 넣었을 때 요거 후측방 캠, 이게 없었어 원래 옛날에는. <laughs> 이제 차선 변경 들어가면은 깜빡이를 자동으로 꺼, 꺼주는데 그것도 예전에는 없었습니다. 제 차량은 가능한데 핸즈프리 트렁크, 네, 그냥 어플 주머니에다 넣고 트렁크 뒤에 가면은 띡띡띡 하고 덜컹 트렁크가 자동으로 열려. 야, 이거 뭐 유료 옵션이잖아 이런 거. <laughs> 네, 요런 게 그냥 생깁니다. 타다가 보면 이런 게 생겨 막. 심지어 무료야. <laughs> 그리고 뭐 라이트 쇼라든지 뭐 게임 업데이트 뭐 그 이런 건 기본이죠. 뭐 게임도 이제 계속 추가가 되고 뱀파이어 서바이버 이, 이런 거 없었는데 연말 업데이트 뭐 이제 이런 것도 해줘요. 일론 머스크가 크리스마스 선물을 막 보내주고 막 그래. 예, 기억에 남는 게, 음, 요 산타 모드. 예, 요것도 이게 재작년 연말에 보내줬던 업데이트인데 뭐 요런, 요런 이벤트들, 네, 어, 너무 이게 좀 약간 기다리는 맛도 있고 너무 좋습니다. 오티에이 업데이트, 이걸 막 돈 주고 업데이트를 해주고 막 이런 장난 안 치고, <laughs> 네, 계속 업데이트 되고 있어. 그러니까 구형을 타더라도 신형을 타는 느낌이 나는 아주 신기한 경험을 하는 거죠. 네, 대단한 것 같아요. 유지비가 저렴하죠. 사실 테슬라 전에도 저는 전기차를 탔었어요. 십구 년도에 쉐보레 볼트가 저의 이제 첫 전기차였는데, 전기차는 일찍 타면 탈수록 이득입니다. <laughs> 그 당시에는 완속 충전 경부하 기준으로 해서 일 킬로와트에 사십 원? 뭐 그렇게 줬던 것 같아. 그래서 거의 그냥 공짜 수준으로 뭐 그냥 타고 다녔죠. 그 충전 할인이 이제 점점점 이제 비율이 줄어서 지금 뭐 한 이백오십 원, 삼백 원 요, 요 사이 정도. 그래도 역시 너무 저렴해. 내연기관 차량 생각하면은. 기름 같은 경우에는 뭐 리터당 뭐 백 원 할인 뭐 이제 요런 식으로 할인이, 할인 카드가 붙잖아요. 네, 전기차는 그냥 뭐 사십 퍼센트 할인, 오십 퍼센트 할인 <laughs> 막 이런, 이런 식으로 해줘. 그래서 충전 신용카드 할인 이런 거 잘 이용하면은 훨씬 더 저렴합니다. 여전히 저렴해. 톨비 오십 퍼센트 할인, 그리고 공영주차장 두 시간 무료 주차, 뭐 이제 여러 가지, 이건 지자체마다 좀 차이는 있고, 너무 좋다. 네, 너무 꿀이다. 제가 테슬라 오 년차 타면서 제가 바꿨던 거 생각하면은 타이어 한 번 바꾼 적 있고, 에어필터 두 번, 그 다음에 워셔액? <laughs> 없어, 끝이야.
기분이 좋고.
<laughs> 네, 옛날에는 뭐 차량 가격에 다 포함된 가격이다, 그래서 전기차 비싼 가격만큼 유지비용 다 포함이다, 뭐 이런 얘기 있었는데 지금 가격 생각하면 그렇지도 않아. <laughs> 쏘렌토 하이브리드 가격 생각하면은 지금 모델 Y RWD 지금 뭐 무이자니 뭐니 가격도 엄청 떨어지고 되게 좋은데 비슷해. <laughs> 그러면은 뭐 유지 관리 비용이 다 포함된 가격이라고 그걸 봐야 되나? 지금 가격 생각하면은 뭐 유지 비용이 다 포함이 되어 있다, 뭐 그렇게 볼 수도 없는 것 같아. 그리고 이제 자동차 보험에도 이제 배터리 특약이라는 게 이제 생겼죠. 이제 보험 처리도 되고 뭐 유지 비용 저렴한 게 맞아. <laughs> 차값에 포함, 그거는 이제 옛날 말이야. <laughs> 엄청 경제적인 유지비. 네, 그거는 이제 맞는 것 같아요. 테슬라 까는 뉴스 기사들하고 너무너무 많습니다. 이거는 비단 뭐 테슬라뿐만 아니라 뭐든지 뭐든지 그랬어. 기존 방식과 다른 무언가가 나오면은 항상 그건 까였어. <laughs> 여태까지 역사적으로 항상 그래왔습니다. <laughs> 디젤차 처음 나왔을 때도 뭐 소음 심하고 막 진동 심하고 이거 누가 타냐 그랬었는데 그런 사람 없잖아 별로. 이제 <laughs> 디젤 잘만 타고 다니잖아요. <laughs> 네. 그 엘피지 차량 나왔을 때도 뭐 이동하는 가스 폭탄이다 막 그랬는데 초반에는 원래 다 그렇습니다. 지금 현 상황도 역시 시간이 지나면서 이슈화 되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 테슬라 단점도 당연히 있습니다. 너, 너무 미래지향적인 디자인, 미니멀한 디자인을 하다 보니까 물리 버튼 하나도 없고 사실 좀 불편해. 뭘 하더라도 다 이제 터치스크린에서 찾아서 들어가야 되니까 대리운전 기사님이 앉아가지고 이렇게 미러, 사이드 미러 조정 이런 거 하려고 해도 다 찾아 들어가서 해야 돼. 네, 친절하지 않아요. 물론 깔끔은 하지만 멋을 위해 편리함을 좀 희생했습니다. 테슬라 승차감, 네, 좋지는 못해요. 솔직하게 인정할 건 인정해야지. 하지만 이제 그것도 계속 나아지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뭐 테슬라 옛날에 단차 얘기로 되게 말이 많았는데 요새 뭐 단차 얘기하는 사람 거의 없잖아요. 그것처럼 승차감 역시도 이제 개선이 되고, 뭐 이게 또 취향의 문제죠. 기존에 뭐 무슨 차량 타다가 테슬라로 넘어왔는지 따라 승차감 얘기하는 게 너무 달라. 당연히 이제 고급차 타다가 넘어오면은 불편하고 상대적으로. 그리고 지금 계속 좋아지고 있는 추세, 하이랜드는 진짜 확실히 많이 좋아졌어요. 근데 막, 어, 막 이제 아직도 역시 이제 더 점점 좋아지고 있는 과정이다, 요렇게 생각하고 접근을 하는 게 맞습니다.
테슬라가 이제 이것저것 다이할 게 좀 많습니다. <laughs> 네. 좀 불편하니까 다이를 하는 거야, 사실 솔직하게. 그러니까 제가 지금 이거 전면 계기판, 네, 순정 내비가 아, 그 일단 카메라 단속 뭐, 뭐 업데이트 오티에이로 또 생겼어. 심지어 카메라 단속이 알람이지 오긴 있기는 한데, 네, 근데 여러 가지 좀 조건들이 붙습니다. 뭐 프리미엄 connectivity 사용해야 되고, 경로 찍어줘야 되고, 그리고 심지어 그 알람이 그냥 띵 한번 울리고 끝나버려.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뭐 이제 이렇게 사용할 용도로 저는 이제 요거를 설치해서 사용을 하고 있고, 그리고 오토 도어, 문 도어 손잡이가 자동으로 팝업돼서 튀어나오는 거, 네, 요것도 안 돼 있어. 좀 부족함이 많은 차는 맞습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알리에서 이것저것 사다가 붙이고 이제 이런 작업들도 많이 하죠. 또 이제 보증 걱정하시는 분들 많은데, 뭐 당연히 보증 깨지는 건 맞아요. 네, 해당 부위에 대해서. 근데 요거는 이제 운전자가 직접 판단을 해야 되는 내용이죠. 요거는 좋다 나쁘다를 떠나서. 어, 유지비가 뭐 충전비도 저렴하고 톨비의 할인에 공영주차장 주차 할인 뭐 여러 가지 뭐 유지비가 없다 보니까 차를 엄청 많이 타고 다닙니다. <laughs> 어, 뭐 저랑 와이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예전부터 뭐 속초 왔다 갔다 하면서 물에 한 그릇 먹고 막 드라이브 갔다 오고 막 오토파일럿 운전 너무 잘하고 뭐 충전 비용 내연기관 생각하면 너무나 저렴하고 톨비 할인에 네 부담이 없어. <laughs> 그래서 막 다녀 막 다녀. 운전 피로도도 없겠다, 뭐 비싸지도 않겠다, 뭐 그냥 막 다니는 거지 막. 어? 전국 방방곡곡. 전국 일주 다녀온 것도 네 부담이 없어요. <laughs> 그냥 안 피곤해. 그래서 그게 단점입니다. 네, 많이 돌아다녀가지고 여행도 많이 다니고 돈을 많이 쓰게 된다. <laughs> 유지비 저렴하다. 야, 이건 함정이 있습니다. 함정. 돌아다니면서 다 써. 돈 다 쓰고 다녀. <laughs>
사과해요 나한테.
주의하셔야 됩니다. 함정에 빠지시는 거예요, 그러면. 자, 그러면은 이제 하이랜드 장점, 저는 이제 RWD 모델이고요. 어, 팔 년 만에 이제 확 바뀌어버린 완전 다른 차 느낌. 멋진 익스테리어. 이게 제일 크지. 차가 아주 그냥 다른 차 같아. 팔 년 전 구형 디자인이라고 제가 말은 그렇게 했지만 여전히 훌륭하고 멋진 디자인이에요. 그것처럼 아마 요 하이랜드 디자인도 꽤 오랫동안 울거먹지 않을까? <laughs> 그 말은 반대로 얘기하면은 나중에 사더라도, 나중에 사더라도 익스테리어는 그대로이고 이제 뭐 하드웨어적으로만 뭐 조금 더 업그레이드가 되고 뭐 이런 식으로 아마 나올 것 같아. 테슬라가 여태까지 그래 왔으니까. 구형을 타지만 꽤 오랜 기간 동안 신형을 타는 느낌이 날 수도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도 들어요. 지금 구형 디자인처럼. 그리고 뭐 조립 마감, 뭐 품질 개선 당연히 더 좋아졌어요. 다이 때문에 뭐 조금씩 뜯어보고 하는데 예전에 뜯었던 테슬라하고 많이 달라졌어요. 많이 이제 상품성이 좋아지고 있다. 방음이 엄청 좋아졌습니다. 저 이제 모델 Y는 이제 풀방음하고 타, 타고 다녔었는데 그거보다 그냥 이거 부-, 방음 안 한 기분이 더 좋은 것 같아. 제, 제 체감으로는 그렇습니다. 방음도 너무 좋아지다 보니까 이제 승차감이 더 빛을 발하지. 승차감이 조금 더 좋았는데 차량도 더 조용해졌으니까 다른 차를 타는 느낌이기는 해요. 되게 조-, 좋아진 것 같아.
이제 아쉬웠던 부분들 요 하이랜드에서 좀 채워졌죠. 이제 순정 ambient와 그 다음에 이제 통풍 시트, 요 아쉬운 두 가지, 요건 정말 좀 아쉬웠는데, 네, 하이랜드에서 드디어 이제 개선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열 모니터, 이거는 이제 모델 S나 X의 이제 프리미엄 뭐 약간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은데, 하이랜드 뭐 주니퍼도 이제 마찬가지예요. 순정으로 제어가 되는 이제 이 열 모니터, 네, 이것도 굉장히 큰 메리트이고요. 또 요거는 이제 알더블유디에 해당되는 내용인데 전비가 백삼십입니다. 백삼십. 이야, 씨, 어마어마해. 제가 모델 Y long range에 탔을 때 전비가 백육십오인가 그랬을 거예요. 원래 롱 레인지하고 이제 RWD 제일 큰 차이가 주행 거리 차이인데, 롱 레인지 같은 경우는 이제 엔씨엠 삼원계 배터리, 배터리를 사용을 하다 보니까 평상시에 한 팔십 퍼센트 일상 주행 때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을 해놓고 사용을 하잖아요. 배터리 이제 열화율 관리상. 근데 엘에프피는 이제 배터리 특성상 항상 이제 백 퍼센트를 채웁니다. 그러다 보니까 갭이 작아졌어. <laughs> 게다가 알더블유디는 거기서 추가 플러스로, 네, 전비까지 좋아. 그러니까 앞뒤 모터 달렸던 게 알더블유디는 모터가 뒤에만 있잖아요. 이거 총기를 또 당연히 적게 쓰지. 그러다 보니까, 어, 전비까지 이렇게 좋아 버리니까 뭐 이거는 거의 그냥 뭐 하극상입니다. 네. 또 롱 레인지에서 하이랜드 알더블유디로 넘어왔는데 주행거리 부족은 저 여태까지 만 킬로 달리면서 한 번도 느껴본 적이 없어요. 어떻게 봤을 때는 뭐 오히려 롱 레인지보다 더 많이 나가는 것 같아. <laughs> 알더블유디가 주행거리가 짧아서 조금 걱정이신 분들, 네, 그렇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얘는 전비가 좋아서 커버가 돼. <laughs> 네, 하이랜드의 단점 역시 있습니다. 깜빡이하고 기어 노브랑 싹 다 사라졌습니다. 네, 요걸로 컨트롤을 해요. 오른쪽 깜빡이, 왼쪽 깜빡이, 기어를 이렇게 넣자. <laughs> 깜빡이는 사실 이제 저는 이제 만 킬로 정도 타니까 이제 거의 다 적응이 됐어요. 여기 탭이 있어가지고 탭 위로는 우회전, 탭 밑으로는 좌회전. 테슬라 핸들이 어, 한 바퀴가 끝이에요. 보통 내연기관은 이제 한 바퀴 반 이렇게 돌아가는데, 그 말 뜻은 요게 오른쪽 왼쪽 좌우 깜빡이가 이제 핸들이 돌아가면 이제 이게 헷갈린단 말이에요. 이게 우회전이었냐 뭐 이제 이게 돌아가면은 이게 헷갈리는데 어차피 이게 한 바퀴밖에 안 돌아. 저는 별로 헷갈리지가 않아요. 뭐 물론 이제 제가 요크 핸들이라서 그런 부분도 있기는 한데, 제가 지금 한 만 킬로 우-, 운전을 해보니까 이게 이렇게 이렇게 깜빡이 하는 것보다 그냥 이렇게 잡고 있다가 그냥 손가락만 까딱. 심지어 좌회전 할 때는 그냥 이렇게 볼로, 볼로 눌러서 이렇게 운전하다가, 그냥 운전하고 있다가, 어, 좌회전 들어가야 돼. 어, 여기 볼로 눌러주니까 <laughs> 깜빡이 넣기가 더 편해진 것 같아.
하지만 이제 요거는 단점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일단 제가 단점에 넣기는 했어요. 적응되기 전까지는 단점이 맞아. 그리고 요 기어는, 아, 사실 요 기어는 이건 좀 맞나 싶을 정도로 아직 조금 의심이, 아, 의심이라기보다는 의문이 좀 듭니다. 이거 주행 설정에 있는 자동 출차 변속, 이게 뭐냐? 자동차 파킹되어 있는 상태에서 시동을 걸고 브레이크를 밟으면은 직진을 할지 후진을 할지 테슬라가 차량이 기어를 넣어줘요. 근데 이게 주차 라인에 주차돼 있을 때는 이게 거의 다 정확해. 근데 이제 주차 라인 아닌 곳에 주차를 했을 때 이게 후진을 해서 차를 빼야 되는데 직진을 넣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이거 생각 없이 좀 급하게 차를 빼다 보면은 아, 요거는 좀 사고도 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아직까지 들어요. 저도 실제로 몇 번 그랬었고. 그래서 기어는 아, 아직 좀 의문이다. 그 다음에 이제 통풍 안 시원합니다. <laughs> 안 시원해. 빨아들이는 바람이다 보니까, 네, 이거 삼 단계를 틀어도 안 시원해. <laughs> 없는 거보다 낫다? 이거 순정이다. 이걸로 좀 위안을 하고 있기는 한데 이건 좀 아쉽다. 그리고 ambient, 네, 물론 이제 너무 좋아. 순정에 막 크롬 들어가 있고, 네, 너무 좋은데 아, 너무 어두워. <laughs> ambient가 있나? 지금 켜진 거야? 꺼진 거야? 막 이렇게 헷갈릴 정도로 ambient가 좀 너무 아쉽습니다. 밝기가 너무 안 밝아. 요번에 오티에이로 이제 요 밝기 조정이 가능하게 이제 기능이 추가가 됐는데, 네, 그래서 이제 무조건 저는 이제 밝게 해놓고 있는데 그래도 너무 어두워. 이거 좀 아쉽다. 이게 하이랜드 차량의 약간 특성인 것 같기도 한데, 이게 오, 오토파일럿 주행하다가 정차할 때, 신호 걸려가지고 정차할 때 한 번에 이제 부드럽게 깔끔하게 딱 서는 게 아니라 어, 마지막에 차가 약간 덜컹하고 살짝 그 막 차 주차된 차 이렇게 뒤에서 밀면은 약간 덜컹덜컹 하는 거 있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으로 살짝 덜컹 하는데 이게 은근히 되게 거슬립니다. 그걸 보니까 저희 이제 구독자분들도 그렇고 이제 댓글 달리는 것도 보고 봤는데, 네, 이거 저만 그런 게 아니에요. 이게 비슷한 증상 겪으신 분들이 좀 많이 있으신 것 같아요. 어, 혹시 요거 뭐 원인이나 해결 같은 거, 어, 아시는 분은 댓글 꼭 달아주시고, 저도 요거 센터 들어가서 요 센터 후기 영상으로 따로 한번 남길 예정입니다. 이것도 하이랜드 약간 특성인 것 같아요. 그래서 공조기, 공조기를 작동을 해놓으면은, 음, 이게 영상에는 이게 녹음이 잘 안 돼. 여기 운전석 쪽에 뭐가 팬이 이렇게 탁탁탁 돌아가는 아주 작은, 아주 작은 그 팬 뭐 부딪히는 소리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그런 좀 소음이 있는데, 어, 되게 거슬려. <laughs> 생각보다 되게 거슬려. 되게 작게 나. 녹음이 안 돼. 그래서. 근데 이제 요것도 동일한 증상을 겪으신 분들이 뭐 여러 계신 것 같아요. 이게 정숙성하고 승차감 다 좋아졌는데 고속주행하면은 좀 왠지 좀 시끄러워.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는데 고속주행하면은 왠지 좀 시끄럽다라는 느낌이 좀 많이 받는데, 그거 역시도 어, 하이랜드 차량 오너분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얘기 중에 그런 얘기도 있, 있더라고. 그래서 요거는 제가 센터 후기 영상 따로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알더블유디라서 있는 단점인데 어쩔 수 없습니다. 네, 출력이 조금 떨어져. 조금. 엘에프피 배터리에다가 배터리가, 아, 모터가 하나야. 그러다 보니까 그 롱 레인지보다는 당연히 출력이 약간 떨어집니다. 사실 이제 전기차로 토크가 워낙 좋다 보니까 어, 처음부터 요거, 요 차량을 타시면은 이게 뭐가 약해 라고 분명히 말씀하실 거예요. 그렇게 분명. 근데 롱을 타보면은 또 느낌이 달라. 그래서 이것도 이제 성격 급한 한국 사람들한테는 네, 출력 센 걸 좋아하죠. 네, 알더블유디의 이제 상대적으로 약한 출력. 스피커가 너프가 됐습니다. <laughs> 아, 요거는 조금 많이 아쉽긴 해. 스피커 개수가 줄었어. 그래가지고 음질이 확 떨어졌습니다. 기존 모델 Y는 뭐 알더블유나 롱 레인지나 스피커 개수가 동일했어요. 근데 아, 이거 하이랜드는 이걸 차등을 줬네. 네, 아마 주니퍼도 그럴 것 같아 그러면. 네, 그리고 음질은 조금 아쉽습니다. 저는 막기라서 사실 저를 별로 신경이 안 쓰일 줄 알았는데 나, 나도 느껴져. <laughs> 음질이 예전에 모델 Y long range가 훨씬 좋았어. 네, 그래서 이건 좀 아쉽다. 그리고 이제 엘에프피 이제 특성상, 어, 슈퍼차저 충전 속도가 충전 속도 제한이 걸리죠. 백칠십, 최대 속도 백칠십까지. 아, 이게 슈퍼차저가 이제 이백오십까지도 충전 속도가 아주 잘 나오는데 배터리 자체가 이제 그걸 다 못 받아들인다. 이거 요거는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어, 성격 급한 이제 한국 사람들한테는. 하이랜드 RWD 만 킬로 주행 리뷰 내용이었고요. 오늘의 결론, 전기차는 먼저 사는 게 이득이다. <laughs> 지금 이제 올해 이제 몇 개월 안 남았죠. 네, 보조금 내년이면은 완전 폭망이라고 합니다. 특히 서울 보조금, 그리고 이제 저렴한 차량 가격, 그리고 referral까지 해서 지금 뭐 나쁘지 않은 조건이니까 지금 차량 구매 고민 중이신 분들은 일단 선주문 후 고민임이라고 <laughs> 취소하면은 계약금 환불되니까 네, 일단 주문하십시오. <laughs> 네, 그리고 어, 취소는 아마 안 할 거예요. 네, 괜찮은 선택이야. 물론 이제 신형 주니퍼, 네, 당연히 좋지. 한국 사람들 신형 좋아하잖아. 새 차. 그거 하실 분들은 그렇게 하시면 되고, 지금 모델 Y도 굉장히 좋은 조건이니까 네, 모델 Y 주문하실 분들은 지금 저희 구독자분들 네, referral 릴레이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육십육만 원도 할인 받으시고 출고 선물도 룰렛 추첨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제발 씨씨러버님 축하드립니다.
이제 서로서로 윈윈 할 수 있게, 네, 저희 구독자분들이 계속 이제 요 referral 제도 있는 한 요거는 계속 앞으로도 이제 운영을 할 계획이니까 요것도 혜택 놓치지 마시고요. 저희 단톡방 들어오시면은 이제 테슬라 출고 전부터 그리고 테슬라 운용 중에서도 궁금하신 점, 그리고 여러 좋은 정보, 초기 구독자 혜택들 다 챙기실 수 있으니까 들어와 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네, 테슬라 어드바이저한테 연락이 왔, 전화 연락이 왔고요. 이제 메일을 받았습니다. 테슬라는 어드바이저가 보내주는 요 메일에 모든 계약서와 테슬라 계약서, 그리고 지원 신청, 등본, 초본 다.
이케아 들어가는 곳. 아, 아 이거구나. <laughs> <laughs> 야, 씨, 많이 좋아졌네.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뿌이뿌이. 뿌이.